어, 어, 이거 켜져 있는 게 맞는 거겠지? 어쨌든 난 얘기하고 싶어. 다른 누구한테도 할 수 없는 얘기니까. 지난 몇 달 동안 전투가 좋지 않았어. 정말 나빴지. 난, 어, 보지 말아야 할 걸 너무 많이 봤어. 정신을 차리고 있기가 힘들었지. 마음을 다스리기가 힘들었어. 친구들은 내가 뭘 해야 할지 알 거라고 생각해. 어디로 가야 할지도. 아주 오랫동안 파피가 우리를 이끌어줬어. 어디로 가라, 저리로 가라, 이걸 해라. 다 맞는 말이기도 했고, 파피는 착했어. 근데 파피를 찾을 수가 없어. 무슨 일을 당했는지, 어디로 갔는지도 모르겠고, 솔직히 파피가 없어서 무서워. 도망친 걸까? 내가 그랬던 것처럼 난 여기 감옥 밖에 있어. 내 앞에는 모든 게 여기에 있다는 걸 잊을 뻔했어. 이걸 다시 보니까 다시 생각할 이유가 생겼어. 난 출구로 갈 수 있어. 그동안 내가 가장 바랐던 게 바로 그거야. 하지만 안쪽에는 다른 친구들이 있어. 다른 나 같지 않은 친구들. 나처럼 배고프고 겁에 질렸지만 나와는 달라. 내가 갈 수 있는 곳에 못 가. 걔들은 나한테 큰 의미가 있어. 생각보다 더 큰 의미가 있지. 난 그걸 알고 있었고 친구들이 날 어떻게 보는지도 알아. 내가 얼마나 필요한지도. 난 돌아갈 거야. 그 사실을 의심하거나 있는 일이 생길까봐 이걸 녹음해 두는 거야. 이걸 듣고 기억할 수 있게. 그래, 맞아. 그게 다야. 안녕.